2025년 3월 14일 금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 쥐띠 노력의 결실을 볼 수 있는 날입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마세요. 소띠 주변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날입니다. 혼자 해결하려 하지 마세요. 호랑이띠 긍정적인 태도가 행운을 부릅니다. 밝은 에너지를 유지하세요. 토끼띠 마음의 여유를 가지면 더욱 좋은 기회가 다가올 거예요. 용띠 목표에 집중하면 성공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질 것입니다. 뱀띠 금전운이 좋은 흐름을 보입니다. 하지만 지출 관리는 철저히 하세요. 말띠 에너지가 넘치는 날. 적극적으로 움직이면 좋은 결과가 따를 거예요. 양띠 주변의 의견을 존중하면 예상치 못한 행운이 따를 것입니다. 원숭이띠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날입니다. 놓치지 마세요. 닭띠 꾸준한 노력이 성과를 이루는 날입니다. 한 걸음씩 나아가세요. 개띠 친절한 태도가 사람들에게 좋은 인상을 남길 것입니다. 돼지띠 오늘은 자신을 돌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스트레스를 관리하세요. 행복한 금요일 보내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